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레나탈 흑마네요. 레나탈. 오, 일단 무기 좋아. 이거를 그냥 미리 써두자. 어차피 추방자 카드 무조건 추방자로 쓸 필요 없으니까 일단 미리 뽑아둡시다. 어차피 하수인만 열심히 찾으면 돼. 이 주문은 별로 필요 없고 하수인만 열심히 찾으면 되거든요. 근데 주문밖에 안 나오네. 다음 턴에 심연의 나락으로 두 장 드로우. 요 친구도 딱히 별 다른 건 안 하네요. 이걸로 브란이랑 마법사 하나 더 들어오는 건가? 브란이랑 마법사. 다음 턴에 무기 차가지고 악마도 가져오기. 오, 조르토스. 이러면 대가는 남은 악마가 요거밖에 없죠. 영혼 방판원. 근데 12시가 무슨 덱이지? 뭔가 아무것도 안 하니까 무서운데요? 무기를 차나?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핀리를 마음에 안 들었구나. 제 거 방해만 하지 말아주세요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내 거 방해 말고. 뭐 요 정도면은 not bad. 이 정도면 딱히 위험한 건 없고. 아니! 택! 압! 추! 큐! 고맙다. <laughs> 아니, 왜 그래? 깜짝 놀랐잖아요. 일단은 우리 방판원 가져올까? 방판원 가져온 다음에 그냥 냅시다. 안 낼 이유는 없으니까. 아, 근데 이거 증거인멸 타는 건 좀 아쉽네. 이게 증거인멸로 한 장 넣어가지고 좀 더 쉽게 쓸 수 있는데. 아, 하지마라. 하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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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라. 휴! 요건 괜찮아요. 오, 지옥철학 나이스. 오, 이거 잘만 하면은 잠깐만, 이 쪼르토스 0코스트로 만들 수 있나? 확률이 4분의 1? 4분의 1 정도면 할만한데? 가능? 네, 불가능. 이러면 아르거스 나올 때까지 계속 버텨야겠죠? 뭐야 이 쓰레기는. 일단 손패를 털어둡시다. 그냥 이거 두 개 쓰자.
아, 안돼! 대갑축! 대갑축. 아니, <laughs> 적당히 하셔. 아니, 뭐하는 짓이야 이게. 야, 그래도 아르거스 안 탄 거를 다행이라 생각해야 되나? 다행인가? 일단 다행인 것 같긴 하죠. 뭐 탄 게, 아니 안 탄 게 탄 것보단 나으니까. 오, 딱 7코스트에 맞춰서 나왔어. 그리고 네가 대갑축 해준 덕분에 나왔다.
새로 만들어지리라.
아, 근데 이게 타우리산도 타고 다 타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, 뭐 이건 굳이 내둘 필요는 없겠죠? 탑가를 1, 2, 3, 아니 1마나가 더 필요한데 사기치려면. 잡을 순 있니? 오, 못 잡았어요? 근데 못 잡았다고 딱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일단은 중매 하수인으로 뭐 못하나? 오, 잠깐만요?
내 솜씨로 축복하겠노라.
오라라? 근데 이거 내가 이번 턴에 못 죽이는데? 팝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 없지. 그냥 먹어야겠는데? 아, 몰라 몰라. 먹은 다음에 아르거스 두 배로 복사해. 이게 아르거스 다시 태어나면은 그 능력들을 다시 한 번씩 쓸 수 있으니까 손에 있는 거 전부 다 0코로 만들 수 있긴 하거든? 얘가 침묵당하거나 막 그런 것만 아니면은. 오, 정리 못하면은 나 손에 있는 거 다 0코스트 된다 진짜로. 오, 진짜예요? 아니 이러면은 다 0코스트 되는데? 고맙다. <laughs> 아니 진짜 고마운데 이거는?
카드가 얼마 없습니다.
킬각이 나오나? 일단 손에 있는 걸 다 써야 되니까 1, 2, 3, 4, 5, 6, 7, 8, 9 딱 되는 것 같은데?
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
아, 안되나? 1마나 부족한가?
모두 다 썼습니다.
아, 1마나 부족하네요. 근데 뭐 다음 턴에 킬각 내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굳이 문제될 건 없고, 일단은 아르거스로 모두 감소시킵니다. 한 번 더 감소시킵니다. 이러면 손에 있는 거 전부 다 0코스트죠. 좋아요.
우리의 기반에서 지어진다.
그리고 손패를 최대한 털어놔. 넌 다음 턴에 죽었다. <laughs>
거짓된 질서를
먹어! 먹어주면은 thank you. 이러면은 자리도 낫죠?
자, 일단은 손패를 털어두고 아무렇게나 털어두고 쪼르토스 두 마리로 복사한 다음에 그란 주문 공격력 부여.
정신이 가끔씩 깜빡깜빡한다니까.
이러면 주공이 4가 올라가죠? 자, 주공 8까지 부여.
가끔씩 깜빡깜빡한다니까.
<laughs> 이러면은 얘네가 둘이 만나면 모든 적에게 13의 피해를 줍니다. 14, 26, 두 번 더. 캬! 이거거든. <laughs> 좋았다잉.